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법사항을 하나 알아보기로 하죠. 뭐 양태의 as 굉장히 중요하죠. 관계사도 중요하죠. 근데 이게 둘 다 뭐 쓸 수도 있는 표현이고 양태의 as는 굉장히 유명하죠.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보는 거죠. 그걸 뭐 관계사로 쓰인다고도 하는데 보통은 양태의 as죠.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All this was due to the intelligence. 이 모든 것은 지능과 에너지와 확실한 undoubted 의심받지 않는 우월성 of the new emperor, 새로운 황제의 우월성에 기인한다. 근데 rapidly became clear after his death. 814년 그가 죽은 후에 아주 분명해졌듯이 it all fell apart. 그 모든 것은 산산조각이 난다. 그러니까 이게 앞문장 주절의 전체의 내용이 이 내용이고요. 이것이 이제 뚜렷하게 된다 그럴 때 이걸 종속절, 삽입절화 처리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as 쓰고서 요 뒤에 내용이 it죠. 그 it는 쓰지 않는 거죠. 주절 내용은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as가 뭐 앞문장 받은 거니까 관계사 아닐 거냐 그러는데 처럼 듯이로 보통 해석하고 요거는 이제 주절로 처리한 거고 요거는 종속절로 처리한 양태의 as라 그래요. Soon the empire was shared out among Charlemagne's three grandsons. 세 명 아들에게 이 제국은 나누어진다. In the form of three separate 세 개의 별도의 왕국으로 Germany, France, and Italy 이 세 나라로 나누어진다 이거죠. 빈칸에 들어갈 때는 as고요. As. 아, 양태의 as라고 하는 거. We all know that Cyprus is in the Mediterranean. 아, 우리들 모두는 사이프러스가 지중해에 있다는 것을 안다. 이 문장은 you all know로 시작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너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Cyprus, as you know, as you all know, you all know 이렇게 쓰고 is in the 뒤에 쓰는 거예요. 그럴 때 양태 접속사 as를 붙여서 슬쩍 삽입하는 거죠. 아다시피 you all know의 목적어는 주절 전체니까 안 쓰는 거예요. 근데 as를 which를 대신한다고 보면 관계사로 볼 수도 있지만 문장을 받는 which는 이런 식으로 앞에 오는 경우가 이렇게 as가 이렇게 앞에 문장 전체가 나오고 as가 중간에 있는 거죠. 이 드물기 때문에 as를 관계사로 보지 않는 거예요. know의 목적어가 주절 전체이기 때문에 목적어는 쓰지 않는 거예요. We all know from his accent, 그의 말투로 봐서 그가 외국인임을 알았다. He was a foreigner as we knew. 요 목적어 자리 안 쓰는 거죠. From his accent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Time is a merciful master. Time은 시간은 자비로운 주인이다. As we all know, 우리 모두 알다시피. 이런 경우는 as가 맨 뒤에 오기 때문에 which를 대신해서 쓰일 수 있다고 보고 이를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 as라고 칭하기도 하는 거예요.
It may be expected that, that 이하는 예상이 될 수 있다. 짐작이 가능하다. 이런 거죠. 근데 이것도 역시 as 넣고 주어 안 쓰고 주어는 이 주절 전체니까요. As may be expected 하고 that는 안 쓰고 컴마 찍고 is very, very expensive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시죠? It was often the case가 되면 뻔한 거예요. that절 다 빼보면 뒤에 as was often the case가 되는 거고. 뭐 as was the custom, as was the 뭐 여러 가지 쓰일 수가 있죠. As is often the case 같은 얘기. 그 다음에 어디까요? She is 어디까지 했나요? 우리가 she's late today. 오늘 늦었다. As is often the case with her 이렇게 되는 거고요. As is often point out 지적되듯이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her feet was bare 맨발이었다. As was the custom 당시의 관습이긴 했지만 the aim of science 과학의 목적은 예측하는 것이다. 아니 그게 아니고 흔히 얘기되듯이 발표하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죠. 별거 없죠. 쭉 내려가 보고 뭐 보죠. 본문에서 it became clear after that절이 된 거죠. 우선 말하고 싶은 분 이하가 all 이하죠. 근데 이게 원천 나와서 어색한 거죠. 그러면 all this was due to 어쩌고 저쩌고 all this was due to the intelligence and energy undoubted spirit 쭉 다 쓴 다음에 뒤에다가 as 주어 안 쓰고 rapidly became clear after 이렇게 쓰는 거죠. 잘 이해되시죠? 이런 것을 양태의 as라 그리고 자주 나오는 거죠. 뭐 오늘은 뭐 옛날에 이거 녹화를 안 했던 것 같아서 오늘 다시 하는 건데 한번 다시 다뤄본 것도 괜찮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